안녕하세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아, 제가 지금 음, 데리고 나온 아이는 삼월 구일날 제가 싹둑싹둑 댕강댕강 어, 적심해서 어, 화분에 어, 대형 화분에 어, 라울 심어 놓은 거 제가 적심해서 삼월 두 달 되어 가고 있는데요. 어, 적심한 후 잘 크고 있는지 어, 공고를 대품을 지금 데리고 나왔고요. 어, 먼저 제가 이렇게 잎꽂이를 여기 지금 뺑 둘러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해놨잖아요. 잎꽂이는 거의 백 퍼센트 안 됩니다. 어, 요거 음, 생장점하고 같이 잘라야 어, 적심해야 얘들이 잎이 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거의 다 어, 가셨죠? 어, 잎꽂이는 거의 안 됩니다. 혹시 몰라서 뺑 돌려서 한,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어, 이렇게 제가 여기 여기 지금 위에를 자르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잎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어, 정말 예쁘게 나왔답니다. 그 얘들도 위에를 잘라주니까 어, 너무 예쁘게 지금 엄청 컸습니다. 어, 그냥 영양분을 충분히 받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금 다 대품 엄청 크게 모주들이 자라 있고요. 어, 하우스 아니라 지금 온도하고 이런 바람이 잘 통해서 그런가 어, 저는 물이 안 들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끝에 지금 물 들고 있잖아요. 어, 신기합니다. 어, 그리고 처음에 요거 제가 적심해 놓고 요거는 왜 커트 안 하시냐고 여쭤본 분들이 있는데, 아, 요거는 제가 하나 남겨놨습니다. 왜냐면 어, 얘네들이 어느 정도 묵둥이인데 묵둥이를 보여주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 하나는 지금 남겨놨는데, 얘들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음, 물이 예쁘게 들고 있죠, 코끝에. 그리고 저 밑에 보시면 또 자구들이 이렇게 자구가 없었어요. 근데 빠글빠글 올라옵니다. 여기도 댕강 잘랐는데 요 한, 하나가 지금 까꿍하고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 어. 와, 저 안에도 지금 그 하나도 안 남기고 그냥 잘랐는데 그 옆에서 지금 이렇게 예쁜 자구들이 지금 빠글빠글 나오고 있답니다. 저 속에도 지금 엄청 크고요. 이렇게 보시면 음, 입에 이렇게 줄기에 하나 둘씩 지금 이렇게 다 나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와, 정말 신기하고요. 저 밑에도 보시면 어, 여기도 지금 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나온 게 보이시죠? 어, 저건 제가 두 잎장을 남겨놓고 제가 어, 적심했고요. 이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또 엄청 또 올라와 있답니다. 이렇게 굉장히 또 제가 적심해 주니까 얘들이 굉장히 실하고요. 어, 조그맣을 때보다 알이 어, 어미 모주가 굉장히 커가지고 와, 근데 이게 너무 굉장히 크네요. 제가 적심을 해주니까 영양분을 골고루 먹어서 그런가 어, 잎장 하나하나가 탱탱하고 엄청 컸습니다. 다 쬐끄맣습니다. 근데 확실히 요 잘라주니까 요 밑에도 보면 보시면 이렇게 그냥 애기 자구들이 이렇게 빼곡하게 지금 까꿍하고 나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밑에도 위로. 그리고 여기는 얘가 좀 묵둥이라 그런지 어, 이렇게 빨갛게 어, 많이 물들고 있죠. 어, 여기 보시면 자구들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와, 그 와중에 또 이렇게 옷 자랐답니다. <laughs> 계속. 음. 그리고 요새 이거는 하우스 제일 상단에 제가 햇빛을 달달달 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어, 엄청난 음, 자구들이 지금 달고 있습니다. 뭐 적심해도 아무런 이상은 없고요. 요게 이제 수형이 제가 예쁘게 수형 만들려고 지금 했는데 어, 먼저 수형이랑 뭐 다를 바 없고요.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 자구들이 이렇게 좀 빠글빠글 놓아 있잖아요. 얘들이 크면 더 이렇게 어, 방공기 수형으로 아주 예뻐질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음, 보이시나 이렇게 음, 여기저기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우리 어, 라울 굉장히 예쁩니다. 아, 라, 라울은 이거 국민다육이죠. 어, 이게 묵둥이일수록 진짜 사탕마냥 동글동글 해가지고 어, 핑크빛으로 물들은 아주 예쁜 아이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대강 잘라가지고 개체수 늘리려고 했는데 와, 정말 이쁩니다. 요거 보면은 이렇게 묵둥이들은 이렇게 색감이 지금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죠. 예, 저 밑에도 보면 엄청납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엄청 많은 제가 라울을 적심해 드렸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진짜 많이 컸답니다. 어, 엄청 컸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 꼬지는 음, 안 됩니다. 다 말랐습니다. 요거 걷어서 어, 절로 보내고요. 어, 이, 이 꼬지는 진짜 안 되는 거 제가 또 인정하고요. 어, 이 꼬지를 하고 싶으신 분은 요거 이 생장점하고 같이 띄어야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렇게 예쁜 라울 어, 적심한 거 어, 애기 자구들까지 빠글빠글 자, 자라고 있는 어, 이런 모습 어, 보여드리고요. 어, 정말 예쁘게 잘 큰다는 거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어, 정말 예쁘답니다. 와, 상상 초월이고요. 정말 예뻐요. 이거 뭐 적심하셔도 아무런 이상 없고요. 정말 더 이쁘게 크고 짱짱하게 크답니다. 건강하게 아주 이렇게 정말 실하게 크고 있죠. 어, 이렇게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음, 요거 그리고 목대가 굉장히 굵어서 그냥 저 잎장 하나도 안 남기고 이렇게 잘랐는데도 이렇게 와 위에 그냥 댕강 잘랐어요, 이거는. 근데 지금 네 개가 지금 막 어, 앞, 앞을 다투어서 지금 예쁘게 성장하고 있답니다. 아, 진짜 예쁘게 크고 이 안에도 뭐 제가 안 남기고 잘랐는데도 이 속에서 지금 어, 빠글빠글 나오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와, 정말 예쁘죠? 와, 요건 저 또 한 한두 달들 키워서 그때는 좀 풍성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주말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